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어저께 집에서 TV를 보는데 게임을 마저 보고 있었어요. 네, 너무 좀 화가 나더라고요. 화가 나가지고 좀 책임감을 갖고 더 분발을 하자는 뜻에서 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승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 우리 친구 또 질문이 있었다 그랬어요. 이 친구 굉장히 엄청나게 정말 촌철살인 같은 질문을 했어요. 가슴에 이렇게 상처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자,
NC전 저번 NC전에서 못하다가 이번에 왜 이렇게 잘해요?
당황해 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니까요, 아이니까요.
사람이 실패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만큼 이번에는 또 팀이 연패도 하고 있고 좀 책임감이 더 강해져가지고 좀 많이 분석하고, 네, 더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예, 거친 파도가 노련한 뱃사공을 만드는 것처럼 저번에 또 실패한 경험을 쌓아서 오늘 또 이렇게 멋지게 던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요?
제가 올 때마다 김영민 선수 되게 잘 던지는데 구원 투수가 잘 못 던져줘가지고 승을 놓치시는데 구원 투수한테 할 말이 없는지, 그러니까 오늘 뭐 아까 어떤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손승락 선수한테 특히 할 말이 없는지, 그걸 물어보고 싶습니다.
일단 저희 선수들 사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일단 승락이 형은 같은 투수로서 본받을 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 알다시피 사람들이 다 알다시피 승락이 형은 A급 투수고, 네? 그러니까 오승환도 홈런 맞고 A급 투수가 맞았는데 제가 할 말이 뭐 있겠습니까? 네.
정말. 그리고 또 게다가 우리 김영민 선수도 A급 투수 아닙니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등장음악 바뀐 거 알고 계시죠? 네, 등장음악 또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김영민 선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제가 한 살이나 어립니다. 한 살. 깜짝 놀라셨죠? 예. 제 얼굴이 왜요? <laughs> 제 얼굴이 왜요? 좀 작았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홈런 어떠셨습니까?
홈런을 떠나서 진짜 연패를 끝낸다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그래도 오늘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선수들 오늘 계기로 내일부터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연패 끝났으니까 연승 가야죠, 여러분! 자, 우리 친구 질문 있다고요?
홈런 칠 때 손맛이 어땠어요?
아, 지금 말이 다릅니다. 예, 굉장히 다른 게 손맛이 어땠냐고. 예, 전문 용어를 썼어요. 손맛 어떻습니까?
남자분들 배팅장 가서 배팅 쳐보셨나요?
그때 정말 아무 느낌 안 날 때 있잖아요. 저희 선수들도 그 느낌이 나요. 근데 저는 오랜만에 홈런을 쳤는데 홈런인 줄 모르고 예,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뭐 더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홈런, 우리가 정말 기다렸던 홈런. 박병호 선수가 쳐줬습니다. 자, 우리 또, 우리 맨 마지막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예, 지금 정신이 혼미하시다고, 예, 너무 팬인데 옆에 있는 게 막 미치겠다고, 예, 한 번쯤 이따 손 한번 잡아주시면 돌아버릴지도 모릅니다. 자, 일단 먼저, 여기도 또 야구 전문가가 또 계셨어요. 예, 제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또 하시더라고요. 자,
네, 오늘 평소보다 배터박스에 가까이 붙으신 것 같은데 몸쪽공에 대한 뭐 특별한 뭐 공략법 같은 걸 갖고 계셨는지 아니면 뭐 어떤 조언 같은 걸 코치님이 어떤 조언을 해주셨는지 그런 거 듣고 싶은데.
예, 야구 읽어주는 남자 김용희 기자 같은. <laughs> 자,
저번부터 이 문제는 뭐 TV에서 나왔죠. 예, 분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에 휘말리면 안 됐었는데, 안 됐어야 되는데 거기를 좀 신경 쓰다 보니까 타격 밸런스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더 붙어서 치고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제 느낌대로 타격을 했는데 그건 좋았던 것 같고요. 근데 내일 또 투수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 잠깐만 옆으로 가봐. 언니 잠깐 일로 와보세요. 예. <laughs> 예, 좋아 죽겠죠. 얼굴 가리지 마세요. 예, 아, 너무 미치겠죠. 자, 박병호 선수 완전 팬이라고 합니다. 한번 안아주시면 어떨지. 한 번만, 예, 그래 잊지 말아요. 유부남이에요. 예, 잊지 말아요. 절대 잊지 말아요. 예, 한 번만 저 팬으로서 한 번만 좀 안아주시길. 예, 찍지 마시라고요. 예, 찍지 마시고. 예, 제 얼굴로 가리겠습니다. 예, 제 얼굴로 가리면 되니까요. 예. 아이. 자, 아유, 하고 싶은 말 아까 막 정리 두서없이 막 엄청 내뱉었는데 정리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얼마 전에 이승엽 선수가 352홈런으로 기록, 그러니까 홈런 최다 기록을 했는데 저는 박병호 선수가 그 기록을 깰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그 기록을 깨려면 제가 40살이 넘어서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몸 관리 잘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뭐 사랑한다고 해도 돼요. 괜찮아요. 예.
정말 사랑해요.
아, 근데 정말 너무 놀라운 게요. 예. 턱이 떨리고 있어요. 정말. 사인을 받은 뒤에는 이제 수훈 선수 퇴장이 있을 겁니다. 오늘 멋지게 싸워준 우리 넥센 히어로즈 박병호 선수, 김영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훈 선수는 되지 못했지만 최선을 다해 연패를 끊어준 우리 넥센 히어로즈 선수단 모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좀 힘든 일이 있었지만 뭐 충분히 겪어낼 거라고 생각했고 오늘로 인해서 또 10연승, 20연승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선수들이 7연패해서 힘들었는데 오늘 승리하니까 정말 기분 좋고요. 다 계속 연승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넥센 히어로즈 너무 좋아요. 저 앞으로도 계속 계속 응원 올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10년, 20년 계속 연승 갔으면 좋겠어요. 탑센 외쳐! <laughs> 감사합니다.
2013 시즌 마지막 경기의 승리는 넥센 히어로즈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
넥센히어로즈 화이팅!
서울 샛별이여 서울 히어로즈는 전진하다. 멋이여 친구여 나의 자랑이여 서울 히어로즈는 승리한다.